오 개월이 넘게 북한에 억류됐던 뉴저지 한인대학생 주원문 씨가 드디어 오일 남한으로 송환됐습니다. 코리아웨이 병기가 추진되고 있는 뉴저지 팰리세이즈팍의 브로드 애비뉴에서 한인 축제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한식 메뉴 외국어 표기법 오십 선을 마련하고 관련 업계와 국내외 한식당에 배포했습니다. 이민자 열다섯 명이 제기한 수정된 시월 영주권 문호 시행을 중지시켜달라는 가처분 신청이 기각됐습니다. 뉴욕 뉴저지 일원의 한국학교 여덟 곳이 독도와 한국 역사교육을 위한 모델 학교로 선정됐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뉴저지 테너플라이에 거주하던 한인 대학생이 지난 사월 북한에 불법 입국한 혐의로 체포됐었죠. 오 개월이 넘게 억류됐던 주원문 씨가 드디어 오일 남한으로 송환됐습니다. 주 씨의 송환이 남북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한국통일부는 주 씨가 한국 시간 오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께 판문점을 통해 한국으로 돌아왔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에 앞서 북한은 한국 측에 주 씨의 송환 의사를 통보했습니다. 뉴저지 테너플라이에 거주하는 주 씨는 지난 사월 이십이일 중국 단동에서 압록강을 건너 불법 입국을 한 혐의로 북한 당국에 억류돼 왔습니다. 주 씨는 이후 씨엔엔과의 인터뷰를 통해 남북관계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싶어 자진 입북했다며 북한의 처벌을 달게 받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현재 한국 정보당국과 검찰로부터 수사를 받고 있는 주 씨는 한국 국적의 미국 영주권자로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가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주 씨에게 국가보안법 육 조 일 항 잠입과 칠 조 일 항 찬양 위반 혐의가 적용되면 각각 십 년과 칠 년 이하의 징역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선 기자회견 자체가 북한의 지시일 가능성이 높은 만큼 실제 처벌로는 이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주 씨의 송환이 남북관계 개선에 신호탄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해석도 나왔습니다. 코리아웨이 병기가 추진되고 있는 뉴저지 팰리세이즈팍의 브로드 애비뉴에서 한인 축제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르면 내년 초부터는 블록파티 형식의 한인 축제가 개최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팰리세이즈팍 타운 관계자는 최근 브로드 애비뉴 중심 구간의 차량을 통제하고 한국 음식과 문화가 어우러지는 한인 축제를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같은 한인 축제를 통해 뉴저지 최대 한인타운으로서의 이미지를 견고히 하고 한인 상권의 활성화 등을 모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동시에 비한인 주민들과 한인들 간의 유대관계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와는 별도로 매년 거리 축제를 열고 있는 팰팍 상공회의소 역시 내년부터 블록파티 형태로 거리 축제를 확대한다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브로드 애비뉴에서 한인들을 위한 축제가 매년 이 회씩 개최될 가능성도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팰팍 브로드 애비뉴에 코리아웨이 병기 추진 작업을 하고 있는 이강일 팰팍 한인회장은 코리아웨이라는 이름 아래 한인들을 위한 최대 축제가 열릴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얼마 전 인터넷에서는 한식을 엉터리 외래어로 표기한 메뉴가 웃음거리로 등장했습니다. 그냥 웃어넘기기에는 너무 심각한 엉터리 표기에 정부가 한식 메뉴의 외국어 표기에 손을 놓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는데요. 이 대책으로 새로운 한식 메뉴 외국어 표기법이 마련됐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한식재단이 한식 메뉴 외국어 표기법 오십 선을 마련하고 관련 업계와 국내외 한식당에 배포했습니다. 이번 표기법은 최근 한식에 대한 타민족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통일되지 않은 한식 표기법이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는 판단하에 마련됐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한식재단은 잘못된 표기가 온라인상에서 유머의 소재가 된 점에 주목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온라인에서는 곰탕이 배열탕, 육회가 식스타임즈 등 어처구니 없는 영어 표기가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오십 선 외의 한식 메뉴 외국어 표기법은 한식재단의 이백 개 한식 메뉴 외국어 표기 길라잡이 또는 같은 제목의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무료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 시월 영주권 문호의 우선 수속 일자가 수정되면서 일부 이민자들은 수정을 철회해달라는 집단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또 변경된 문호 시행을 중지하는 가처분 신청도 냈지만 법원에서 기각됐습니다. 시월 영주권 문호의 우선 수속일자 수정으로 직접적인 타격을 받게 된 인도, 중국 출신을 중심으로 한 이민자 열다섯 명은 지난달 이십구일 워싱턴주 서부 연방지법에 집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들은 연방법무부와 연방국토안보부, 연방이민서비스국을 상대로 영주권 문호 수정의 철회를 요구하는 소송을 제기하면서 변경된 문호 시행을 중지시켜달라는 가처분 신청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답변서에서 고소인들이 제출한 소장에서 영주권 문호의 일정 변경으로 인해 매우 과중한 부담을 지게 됐다는 점을 증명할 근거가 충분하지 않다고 기각 이유를 밝혔습니다. 연방국무부가 지난 이십오일 공고한 시월 영주권 문호의 수정안에 따르면 멕시코 출신 가족 이민과 인도, 중국, 필리핀 출신 취업이민 수속자들의 사전 접수 허용 우선 일자가 대거 후퇴했습니다. 다만 한국을 포함한 일반 국가 출신은 당초 발표됐던 문호 그대로 별다른 변경은 없었습니다.
최근 유명 제약회사들이 약값을 갑자기 대폭 올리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평소 복용하던 약값이 불과 삼 년도 안 돼서 삼십 배나 인상되면서 환자들의 분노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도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대형 제약회사 밸리언트의 윌슨병 치료제인 큐프리민의 가격은 지난 이천십삼 년 이월 이백오십 밀리그램 캡슐 백 개에 팔백팔십팔 달러였지만 올해 칠월 말에는 이만 육천백팔십구 달러로 올랐습니다. 무려 삼십 배 가까이 가격이 인상됐습니다. 또 심장 질환 치료제인 이수프렐은 영 점 이 밀리리터짜리 앰플 스물다섯 개에 사천사백팔십구 달러에서 올 초 판권이 밸리언트에 팔린 뒤에는 삼만 육천팔백십일 달러로 폭등했습니다. 이런 약값의 폭등 사례는 얼마 전 유명 항생제 다라프림의 가격 폭등 문제가 정치적 논쟁으로까지 불거지면서 드러났습니다. 민주당의 유력 대선 후보 힐러리 클린턴 전 장관이 이 문제를 공개적으로 언급하고 해당 제약회사를 비난하면서 뉴욕 증시에서 바이오주가 일제히 급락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튜링은 다라프림의 약값을 낮추겠다고 꼬리를 내린 바 있습니다. 이번에도 하원 정부감독위원회의 민주당 의원들이 밸리언트 관계자 소환을 추진하는 등 정치권에서 나설 움직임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화당이 장악한 의회, 대선 등 여러 여건을 고려하면 대책 마련이 이루어질지는 불확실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뉴욕 뉴저지 일원의 한국학교 여덟 곳이 독도와 한국 역사교육을 위한 모델 학교로 선정됐습니다. 이들 학교는 한인 후세들의 교육을 위해서 한국 정부로부터 지원금을 받게 됐습니다. 뉴욕 한국교육원은 재외동포 자녀의 정체성 함양과 교육 성과물 공유를 통해 주말 한국학교 수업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이천십오 독도교육 선도학교 및 역사교육 모델학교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독도교육 선도학교로는 뉴저지 훈민학당 한국학교와 맨하튼 한국학교, 벅스카운티 한국학교, 세종 한국학교가 선정됐고 역사교육 모델학교로는 뉴저지 한국학교, 우리 한국학교, 한무리 한국학교, 해밀톤 한국학교가 선정됐습니다. 독도교육 선도학교에는 학교당 이천오백 달러, 역사교육 모델학교에는 학교 규모에 따라 이천에서 삼천 달러의 예산이 지원됩니다. 박희동 교육원장은 학교 운영계획서를 살펴보고 우리 지역 학교들의 높은 수준과 잠재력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며 선정된 학교들의 성과가 널리 공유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번 모델학교 선정과 함께 경상북도 뉴욕 출장소와 뉴욕지구 독도사랑 기금모금위원회의 지속적인 지원이 뉴욕 뉴저지 일원 한국 학교들의 교육 수준을 한 단계 높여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인 학생들도 다수 거주하고 있는 퀸즈 이십오, 이십육 학군의 표준시험 성적이 뉴욕시 평균보다 월등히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뉴욕주와 뉴욕시 전체 평균 성적도 지난해보다 소폭 상승했습니다. 뉴욕시 교육청은 최근 이천십오 뉴욕주 영어와 수학 표준시험 성적을 종합 분석하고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가운데 한인 학생이 다수 재학하고 있는 퀸즈 이십오 학군과 이십육 학군의 영어시험 합격 비율은 각각 사십오 점 삼일 퍼센트와 오십칠 점 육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두 학군의 합격 비율은 뉴욕시 평균 삼십일 점 삼 퍼센트보다 월등히 높았습니다. 또 수학 과목에서도 이십오 학군과 이십육 학군의 합격률은 각각 육십 점 구삼 퍼센트, 칠십삼 점 영육 퍼센트로 뉴욕시 평균 삼십오 점 이 퍼센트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이십오 학군 초등학교 가운데 영어 합격률이 가장 우수한 학교는 피에스 사백구십구로 칠십일 점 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어 피에스 삼십이가 육십이 점 구 퍼센트, 피에스 이백구는 육십이 점 육 퍼센트, 피에스 백육십사가 오십육 점 일 퍼센트 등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십육 학군의 경우에는 피에스 백팔십팔이 칠십육 점 사 퍼센트로 가장 우수했고 피에스 이백삼 칠십오 퍼센트, 피에스 이백오 육십팔 점 이 퍼센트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지난 팔월 발표된 이천십오 년도 뉴욕주 표준시험 성적 보고서에 따르면 전체 삼에서 팔 학년생 합격률은 영어 삼십일 점 삼 퍼센트, 수학 삼십칠 점 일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각각 영 점 칠 퍼센트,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씩 소폭 올랐습니다. 뉴욕시의 합격률도 영어 삼십 점 사 퍼센트, 수학 삼십오 점 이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이 퍼센트, 일 퍼센트포인트씩 올랐습니다. 뉴욕시의 주택 부족과 치솟는 렌트비는 하루 이틀의 문제가 아닙니다. 급기야 뉴욕시에는 방 하나에 두 명 이상의 다수가 거주하는 콩나물 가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뉴욕시 열두 가구당 한 가구 비율입니다. 스캇 스트링거 뉴욕시 감사원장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기준 뉴욕시 다섯 개 borough 내 이십칠만 이천오백삼십삼 가구는 방 하나에 두 명 이상이 거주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일명 콩나물 가구의 비율은 뉴욕시 열두 가구당 한 가구꼴로 이천오 년과 비교하면 십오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borough별로는 브루클린이 이천오 년 칠만 삼백이십삼 가구에서 이천십삼 년 구만 사천팔백사십사 가구로 무려 이십팔 점 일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 다음으로 퀸즈에서 십이 점 오 퍼센트, 브롱스 십이 점 삼 퍼센트, 맨하탄 십 점 일 퍼센트 등의 순으로 증가했고 스테이튼 아일랜드만 팔 점 육 퍼센트 줄었습니다. 스트링거 감사원장은 이번 보고서를 통해 주택 부족 현상의 심각성을 알 수 있다며 이 문제를 우선으로 한 주택 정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콩나물 가구 현상은 전 소득 계층에 걸쳐 나타났습니다. 연소득 이만 이천 달러 이하인 가구의 이십삼 점 육 퍼센트에 달했고 연소득 십만 달러 이상인 가구의 십팔 점 오 퍼센트도 콩나물 가구에 해당됐습니다. 단 인종별로는 전체 콩나물 가구의 칠십 퍼센트가 가장이 이민자 출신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편 뉴욕의 에이티엠 수수료가 오 달러 삼 센트로 전국에서 두 번째로 비싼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가장 저렴한 샌프란시스코와 비교하면 일 달러 이십 센트가량 비쌌습니다.
뱅크레이트닷컴은 전국 스물다섯 개 도시 이백사십삼 개 은행을 대상으로 Out of Network 에이티엠 수수료를 조사했습니다. 조사 결과 수수료가 가장 높은 지역은 애틀란타로 오 달러 십오 센트, 뒤를 이어 뉴욕은 오 달러 삼 센트라고 발표했습니다. 피닉스는 사 달러 팔십팔 센트, 마이애미는 사 달러 팔십사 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도시는 샌프란시스코로 삼 달러 팔십오 센트로 조사됐습니다. 신시내티는 삼 달러 팔십육 센트, 캔자스시티는 사 달러 일 센트로 그 뒤를 이었고 전국 평균은 사 달러 오십이 센트로 지난해보다 사 퍼센트, 이천십 년과 비교해서는 이십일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에이티엠 수수료는 구 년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수수료가 없는 checking account의 비율도 크게 줄었습니다. 이천구 년에는 수수료가 없는 checking account가 칠십육 퍼센트에 달했지만 현재는 삼십칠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잠시 후 KBN NEWS가 계속됩니다. 이어서 엘에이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지난달 캘리포니아 상원의회에서 통과된 안락사 허용 법안이 제리 브라운 주지사의 서명으로 최종 승인됐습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이 죽음을 강요받을 수도 있다는 반대론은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통하지 않게 됐습니다. 김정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캘리포니아 주가 환자에게 합법적으로 안락사할 권리를 허용하는 다섯 번째 주가 됐습니다. 제리 브라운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오늘 지난달 십일일 상원의회에서 통과된 안락사 십 년 한시 법안에 서명하고 질병으로 시한부 삶을 사는 환자가 의사의 도움을 받아 안락사할 수 있는 권리를 갖도록 최종 승인했습니다.
To establish not only this legal right, but what we consider to be a fundamental human right.
특히 캘리포니아 주의회가 법안 처리에 나서게 된 건 안락사를 위해 캘리포니아주를 벗어나 오리건주로 옮겨간 브리타니 메이나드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의 죽음을 알린 것이 발단이 됐습니다. 당시 그녀의 동영상이 퍼진 뒤 존엄사에 대한 찬반 논란이 이어졌고 존엄하게 죽을 권리와 죽음 강요라는 반대된 의견의 충돌 끝에 결국 아홉 표 차로 상원에서 통과됐습니다.
She used the last portion of her life to fight for the rights of other terminally ill patients. These are people who have no hope.
통과된 법안에 따르면 존엄사 실행을 위해서는 환자의 기대 생존 기간이 육 개월 이하여야 합니다. 또 환자가 정신적으로 본인의 죽음에 대한 결정을 내리는데 문제가 없어야 합니다. 엠비씨 뉴스 김정균입니다.
월드리포트입니다. 인도네시아 산불에서 시작된 잿빛 연무가 주변국으로 퍼지면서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벌써 십만 명이 넘는 호흡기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산불의 원인이 된 화전 농법을 근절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북부 칼리만탄 지역. 주택가 근처까지 내려온 오랑우탄이 마취총을 맞고 쓰러집니다.
Perkiraan kami karena di sekitar sini ada jalan lingkar utara dan di daerah situ.
얼마 전엔 오랑우탄 보호구역에 불이 나 이백여 마리가 한꺼번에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사람도 심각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거리는 온통 뿌연 연무로 뒤덮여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대낮에도 전조등을 켠 채 운전해야 하고 길거리의 사람들은 물론 동상까지 마스크를 썼습니다. 휴교령이 내린 학교의 교실은 텅텅 비었고 항공편이 취소되는 등 일상의 불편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미 십만 명이 넘는 호흡기 질환자가 발생했고 기침과 가슴 통증을 호소하는 노약자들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Batuk-batuk, agak sesak karena asapnya. Jadi mau dievakuasi ke sana biar.
잿빛 연무는 주변국인 싱가포르까지 덮쳤습니다. 마스크로 무장한 관광객들은 연기 때문에 그 유명한 스카이라인도 보지 못합니다.
So strange, and uh, um, the view is unclear, and I can see almost nothing.
이번 산불과 연무는 야자나무를 심기 위해 사람들이 숲을 태우면서 발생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야자열매 기름인 팜유를 생산하기 위해 야자나무를 많이 심는데 농작지를 확보하기 위해 불법으로 숲을 불태웁니다. 올해엔 무려 천오백여 곳에서 불이 났는데 연무 때문에 진화 작업도 힘든 상황입니다.
Kendalanya karena keterbatasan cuma dua. Cuma dua, terus kendala lagi kalau pas asap tebal gini ya tidak bisa, terutama kita akhirnya jalan darat.
인도네시아 정부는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고의로 산불을 낸 팜유 회사 이백여 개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뉴욕 한인교회에 익명의 한인이 백만 달러를 건축 헌금으로 기부했습니다. 익명의 기부자는 뉴욕 한인교회에 오래도록 출석한 교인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광고 시간을 통해 교인들에게 이 사실을 알린 이용보 담임 목사는 다음 세대를 위한 희망의 도구로 교회 건물이 사용되길 바라는 기부자의 간절한 뜻이 있었다며 교인들에게도 자신의 신분이 드러나길 결코 원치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가 조규형 재외동포재단 이사장의 즉각적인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연합회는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미주총연은 미 정부법에 의한 단체 결성과 정관 등에 따라 적법하게 활동하는 명실상부한 합법적 공식단체라며 이유를 밝혔습니다. 미주총연은 오일부터 팔일까지 개최되는 세계 한인회장대회 초청 대상에서 제외되며 어떠한 방침이나 공문도 정식으로 전달받지 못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뉴욕시경 소속 한인 경관들에게 각별한 감사를 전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뉴욕 체류 기간 동안 근접 경호와 도로 신호를 통제하며 이동을 편리하게 하는 등 최고 수준의 경호 경비를 받았습니다. 뉴욕시경엔 한인 경찰관이 약 삼백 명 정도 있으며 이번 경호에는 열 명 안팎이 직접 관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제 아메리칸 항공 소속 에어버스 에이 삼이공의 한 기장이 비행 중 급작스럽게 숨졌습니다. 여객기는 이날 오전 두 시 오십오 분 애리조나주 피닉스 공항을 이륙해 동북부 매사추세츠주의 보스턴으로 향하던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부기장은 신속하게 관제탑의 상황을 보고하고 오전 일곱 시쯤 뉴욕주의 시라큐스 공항에 안전하게 비상 착륙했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수요일은 대체로 화창하고 좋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칠십사 도, 섭씨 이십삼 도, 밤 최저 기온은 오십사 도, 섭씨 십이 도로 예상됩니다. 목요일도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금요일은 흐린 가운데 오후부터는 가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NEWS를 마칩니다. 케이비엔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